지금 우면산 터널 넘어와서 반포대교를 넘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동력 터보 흡기 4개, 그 다음에 배기 2개를 달았을 때에는 주유 기름 74리터를 넣어서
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172마일, 270, 환산하면 272km 정도 타면 반이 내려갔었는데, 무동력 터보 흡기에 2개 추가 장착하고 배기에 2개 추가 장착하고 총 10개의 무동력 터보를 장착하고 나서는 144마일, 그러니까 환산하면 230km 정도 탔는데도 불구하고 4분의 1밖에 내려가질 않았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약 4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기름이. <clears throat> 벤츠 SL 63 AMG, CC는 5500cc고 마력수는 571마력입니다.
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무동력 터보를 추가 장착해서 총 10개를 달고 난 이후에 마력수는 630마력 정도 올라간 걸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기름의 양도 엄청나게 더 좋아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동력 터보 추가 장착하고 나서의 영상입니다.